그런데 만약에 해탈했다고 하면서 중생상, 중생이 실제네라고 다시 해탈했다는 사람이 얘기한다면은 그 사람은 깨닫지 못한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게 좀 어렵죠. 이 세계가 있나요? 없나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뭐라, 그래서 이 세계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까 무아로 보죠. 나가 없다. 이게 문장이 틀린 문장이 아까 부처님 말씀을 제외시키더라도 오온으로 여기 무상한 나가 있는데 이것은 궁극의 실체가 아니니 무아해라. 이렇게 하면 문장이 되는 겁니다. 이 차이가 그래서 무아, 무아, 말꼬투리 잡히는 게 무아, 무아하다 보니까 무아 연기라는 비꼬는 말을 들어요. 무아가 어떻게 연기하냐 이렇게. 정확히는 초기 경전의 부처님 말씀은 오온 연기입니다. 색수상행식이라는 오온이 연기로 일어나갖고 연기로 소멸한다. 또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오온 혹은 세상에 까짜야나 꽃다경입니다. 세상의 생겨남을 있는 그대로 반야로 보는 자에게는 세상이 없다는 그런 견해는 생겨나지 않는다. 또한 세상의 소멸을 있는 그대로 반야로 보는 자에게는 세상이 있다는 그런 것도 말하지 않는다. 자, 세상이 생겨나는 걸 반야로 보신대요. 이게 반야인데 여위에 그림이 생겨나는 걸 보신대요. 이 판때기에서. 그림들이 변하고 소멸하는 것도 보신대요. 그러면 이 위에 그림들이 생겨났다 변했다 멸하는 그림들은 있지요. 있기 때문에 이것을 보기 때문에 없다고도 말하지 않고 있다고 하기엔 궁극의 실체가 아니라 변하기 때문에 있다고도 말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생겨나는 것도 보고 소멸도 본다. 또는 다른 경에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세 현자들은 현, 어떤 이 세상의 말들에 나는 동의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동의하는 경우도 있다 그러시면서 누군가가 실상에 실체에 이 세계가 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동의하지 않는다. 그러나 변하고 괴로움이고 궁극의 실체가 아닌 이 세계가 있다라고 현자들은 말하고 나도 거기에 동의한다.
즉 이 문장을 잘 들으시면 변하고 괴로움이고 궁극의 실체가 아닌 이런 세계가 있긴 있다. 그래서 나는 이 세계를 모두 초월하라고 말한다. 궁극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 오온은, 나라는 거는 있다 그러셨어요. 있다 없다 얘기를 안 하시는데 변하고 괴로움이고 궁극의 실체가 아닌 이거 있다. 오온. 그러나 이건 변하고 괴로움이고 궁극이 아니기 때문에, 그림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초월하라고 나는 말한다. 연기하는 오온이 있다. 그런데 윤회하는 얘는 궁극의 실체가 아니다. 그러므로 얘를 초월하라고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이렇게가 됩니다. 그러므로 돌아와서 지금 해탈하신 분이 수없는 중생을, 중생과 비중생을 신들까지 열반시키려다가 사실은 자기가 열반했는데 열반하고 보니까 그 열반이란 그곳에는, 거기에는 한 중생도 없다. 그러나 그림 위의 세계가 없다 이 소리는 아닙니다. 판때기에는. 그거 나머지 중생이 다 그림이더라. 상이더라. 중생상, 비중생상. 그래서 만약에 열반한 이가 다시 중생상이 생긴다면, 중생이 실체야, 그림 위의 세계가 이런 상이 생긴다면 그는 아직 깨달은 게 아니고 착각하고 있는 것이다. 거기에 또는 아상이 있다면이라는 건 아상과 가로 열고 아나상 같은 거죠. 아나트만상, 신이 궁극이야 라고 여긴다 하더라도 그는 깨닫지 못한 것이다. 수보리여, 실제로 무유법이, 무유법이어서 무법, 하나의 법도 없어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의 마음을 일으킨 것이니, 수보리여, 그대 생각이 어떠한가? 여래가 연등부처님 처소에서 유법, 어떤 법이 있어서 깨달음을 얻었는가?
불야니이다 세존이시여, 제가 부처님 말씀을 이해하기로는 연등 부처님 초소에서 무유법하야, 그 궁극에는 어떠한 판때기에는 어떠한 법도 없어서 그 어떠한 법도 없는 하얀 판때기가 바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죠. 금강 반야입니다. 금강 반야에 점이 찍혀 있건 법이 있건 비법이 있건 구성 요소들이 있다면 그게 어떻게 깨끗한 판때기겠습니까? 판때기 위에 점이 찍히면 그림이죠. 법이라는 건 법과 비법, 이진법의 구성 요소들입니다. 구성 요소들, 거기에 그림들이죠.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궁극엔 그림이 없지요. 거기에 법이니 비법이니 그림이 있으면 그것은 상, 산야다. 그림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여시, 여시, 그렇다, 그렇다, 수보리여. 실무유법하여 실제로 거기에는 어떠한 법도 없어서 여래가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은 것이니라. 수보리여, 만약 유법하여 어떤 법이 있었다면 여래는 그 아뇩다라 삼막삼보리가 될 것이라고 연등부처님이 수기를 주지 않으셨을 것이다. 이 뜻은 이런 겁니다. 만약에 예전에 석가모니 부처님 되기 전에 그분께서 연등 부처님께 공부를 배울 때 어떤 법이 궁극의 금강반야요 했다면 어떤 법이라는 건 높은 신들을 얘기했겠죠. 뭐 신들을 금강반야요 했으면 연등 부처님이 미안하다, 그대는 땡이다 이러셨을 거라는 거예요. <laughs> 그대는 부처님 못 된다 이러셨을 거라는 거예요. 어떤 법이 궁극이에요? 이 소리는 비법, 법, 아까 법의 그물 얘기했지만 높은 신이 궁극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높은 신도 아니다 이거죠. 이해들 되셨을 거예요. 그림 위에는 그림들로 높아지지만 그림 안쪽에 도화지로 가면은 도화지에 어떻게 뭐가 하나라도 있습니까? 없지요. 도화지에는.
그래서 그 물론 얻은 바 법은 있었겠지요. 여긴 없다고 하셨는데 뭔 말이냐면 이렇게 얘기하셨겠지요. 아까 여기 순일이가 얘기했듯이 무상하고 괴로움이고 궁극의 실체가 아닌 이런 세계는 있다. 이 세계들 중에서는 지옥서부터 제일 높은 천상까지가 있다. 그런데 그것은 모두 유법의 세계다. 법이 있는. 그런데 여지껏 여기까지만 종교가 알지만 이 유법의 세계를 초월한 유법의 심장들로 스며들으면 그 안쪽에 무법이 있다. 법과 비법을 초월한 무법이 있다. 연동부처님이 이거 설하셨겠죠. 그래서 법도 버리고 비법도 버려라. 이걸 들으셨겠죠. 그걸 들어서 그 무법 하신 거지요. 내세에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라 이렇게 수기를 주지 않으셨을 것이다. 그런데 실무유법, 실제로 궁극에는 그 모든 법을 초월하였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법도 버리고 비법도 버렸기 때문에 아니, 그 법도 버리고 비법도 버린 하얀 깨끗한 판때기 도화지가 죽은 도화지가 아니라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다. 다 알고 다 본다. 이렇게 말고 논리로 한번 얘기해 보지요. 편재, 편재는 끝이 없다 이 소리예요. 완전히 다 편재해버렸다. 완전히 편재하려면 모양이 있어야 되나요? 없어야 되나요? 모양이 없어야 돼요. 쉽게 생각해도. 그림이 있어야 되나요? 없어야 되나요? 없어야 돼요. 색깔도 없어야 돼요. 아까 그냥 하얀 색깔로 깨끗한 하얀 도화지 했지만 색깔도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없어야 돼요. 무법이다 이 얘기가 이해되지 않습니까? 거기에 일 점이라도 티끌만하게도 유법이 있으면 그거 편재 안 돼요. 그건 그냥 또 어떤 중생이죠. 유법이지. 그래서 그렇게 이해한다면 해탈 전 단계인 비상비비상처가 뭐였어요? 비상비비상처는 아까 이거 제일 이 세계에서는 제일 높은 데가 그나마 무법에 가까운 건데 형체 없는 순수 의식인데 순수 의식으로 이루어진 동료들이 있는 세계 이랬잖아요. 동료들. 우리 눈에는 형체 없는 순수 의식이면 하나인 것처럼 여겨지는데 그들끼리는 형체가 없는데도 안 되잖아요. 나와 너가 있다라는 거. 요거, 요거 거의 무법인데 유법이 조금 있어서 완전히 편재 못한 거예요.
그거에 관심 있는 분은 뽀따빠따경 더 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논리로도 그 아무것도 없어야 편재예요. 그러나 여기까지는 논리인데 일반인이 모르는 건 하나가 이거지요. 아무것도 없는 거는 단멸일 것 같은데 요것만 모르는 거죠. 이건 무심삼매 대보면 알아요. 아무것도 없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는 걸. 형체 없는 게 아무것도 없는 이런 게 아니라는 걸. 거기에 그 무엇이, 그게 반야인데 그것이 있다라는 걸. 그래서 계율 삼매 반야인 게 삼매를 조건으로만 반야가 드러난다. 삼매가 안 돼본 사람은 그냥 논리로만 이해해야 돼요. 논리로만. 논리로 이해하더라도 이렇게 가라 그러신 거예요. 아유, 그 뒤가 또 여-, 많이 깁니다. 그냥 안 기면은 맞아 다 끝내고 하려고 그랬는데 길어서 오늘 그, 어, 거기까지 칠십사 페이지의 중간 정도까지를 하고 가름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신데 우리 예불문 뒤를 이제 일어나서 같이 하거든요. 예, 같이 일어나셔서 예불문 뒤 예불하겠습니다.